오늘은 교장 선생님이 천자문을 가지고 나오세요. 천자문, 다 천자문.
천자문.
천자문을 한번 들려주려고 하는데요. 여기서 여기까지 천 개의 글자로 이루어지는데 천자문은 네 개씩 짝을 이뤄놨어요. 네 개. 네 개 글자씩. 그래서 천, 하늘천 해보세요. 따라서 하면서 하늘천.
하늘천.
하늘은, 그 다음에 또 땅지.
땅지.
지난번에 교장 선생님 그 얘기했죠. 두 이자를 쓸 때는 이 하나만 있으면 다 같이 하늘.
하늘.
하늘천. 두, 두 이자가 오면은 위에는 뭐다 하겠어요? 다 같이 하늘.
하늘.
밑에는 땅. 그럼 세 개가 오면은 하늘과
땅과 사람.
땅 사이에 누가 있어요?
사람.
예, 사람이 있어요. 이거이 석삼이에요. 여기까지 갔어요? 자, 그래서 일, 이, 삼. 근데 다 같이 하늘.
하늘.
하늘 밑에 사람이 딱 서 있죠?
하.
그래서 한일자하고 큰 대자하고 둘이 결혼하면 무슨 글자가 된다? 하늘천. 사람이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모습이 다 하늘천.
하늘천.
그 다음에 땅지를 보겠습니다. 땅에는 흙이 있죠? 그래서 이 흙을 가리켜요. 흙이 쫙 길게, 여기도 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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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 길게 늘어져 있다, 그런 뜻이에요. 다 같이 땅지.
땅지.
흙이 계속 이어지는 것을 땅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하늘천, 땅지. 그래서 천지현황 그래요. 거물현,
하늘.
가물가물할현. 그래서 저것은 이제 현으로 하는데, 자, 이건 머리는 아주 높은 곳을 가리킨다 했죠. 다시 높은 곳 또는 머리. 그렇죠. 앞으로 오세요. 앞으로. 선생님 목소리 잘 들게요. 앞으로. 그 다음에 밑에서 가물가물 하늘에서 내려오죠. 뭐가 하늘에서 가물가물해요. 보일까 말까 이렇게. 다시 가물가물하다 거물현.
건물형.
그래서 아슬아슬하다 힘이 강해요, 약해요? 좀 약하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런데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루황 볼까요?
이제 황금색 들어봤죠? 황금색.
네.
그때 쓰는 것이 누루황자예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셋, 넷.
이게 많다는 거예요. 많다. 길게 많다. 그 다음에 한일자를 써요. 하나 있으면 뭐라겠죠? 하늘이라겠죠?
네.
하늘. 그런데 여기 밑에가 바전자 같이 생겼는데 하늘로 뚫고 올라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다시 뚫고 올라가고 싶은 마음.
날먹고
예. 그래가지고 몇 명이? 여덟 명이나. 이게 모든 사방, 팔방. 사방, 팔방의 모든 것들이 하늘을 향해서 뚫고 올라가는데 전체가 황토밭 할 때 황자도 돼요. 다시 누룰황,
누를황, 황금황,
황금황. 예. 다시 이것만 해보겠습니다. 다시 천지, 현황.
천지, 현황,
이것만 해보세요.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루황, 누루, 누렇다, 노랗다, 옐로우로 가르쳐죠.
하늘천, 땅지, 거물현, 누를황,
자, 누룰황,
누를황, 거물현.
예, 거물현. 예. 그 다음에 하늘, 이제 여기 천자문인데, 천자문에 우리가 배웠던 것이 무엇가 있나 볼까요? 그 다음에 여러분 우주 하지요, 우주.
네.
우주 할 때는 다 같이 우주.
우주,
여기 이것이 말미암을 우자예요. 다 같이 우.
우,
이것은 말미암을 유자예요. 자유할 때 유자예요. 아까 이렇게 했죠. 밭에서 뭐가 싹이 터서 지 마음대로 올라오는 거, 화분에서 지 마음대로 풀이 올라오죠. 올라오지 말아도 막 올라오죠. 뭐 운동장에도 풀이 올라오죠. 그것처럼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막 올라온 것을 자유라 그래. 다 같이 유.
유,
자유인데 자유롭게 막 올라요. 그런데 여기다가 점을 세 개 찍으면 기름유가 돼요. 다시 기름유.
기름유,
이해 갑니까? 자, 밭에 같이 생겼는데 막 싹이 막 올라와요. 그래서 지 마음대로 올라와. 그래서 자유롭게 올라온다 해서 자유유.
자유유,
근데 왜 이걸 쓰냐면 여기에 집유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부.
지부,
또 집으로 들어왔네. 집주.
집주,
그래서 유자가 뭘로 변했냐? 주로 변했어요. 우주.
우주,
오늘은 우주에 대해서 알아야 돼. 다시 우주.
우주,
그래서 다시 천지, 우주.
천지, 우주,
<clears throat> 하늘은 <clears throat> 하늘은 검고, 하늘이요 검은색이 많을까요? 검은 빛이 많을까요? 밝은 빛이 많을까요?
밝은 빛, 검은 빛,
<clears throat> 검은 빛이 많아요. 태양이 다 비춰줄 것 같죠? 태양이 다 비치지 못한 검정 검게 보이는 것이 비행기 갈 때 하늘을 날면은 검해서 안 보여요. 높이 올라가면. 그래서 여기가 이제 전체 하늘이라고 보면 빛이 있는 곳은 불과 사 퍼센트도 안 돼요. 사 퍼센트. 몇 프로?
삼
네, 네 칸밖에 안 돼요. 네 칸. 백 칸 중에서. 이제 전부 검해요. 실은 하늘이. 그래서 이제 검을은 누루황. 땅은 무슨 색이에요?
검다.
예, 검어요. 땅은 옥토 농사 지는 땅 같은 거 아스팔트는 검었지만은 시커먼어요. 전체를. 그래서 시커먼 것을 땅을 파면 누런색 나오죠.
네.
여러분이 이 안 닦으면 누런색 되어버리죠.
네.
여기 지금 강당도 누렇게 보이죠.
네.
벽이 누루황. 땅은 누렇고 하늘은 뭐다? 새카맣다.
황소.
그래서 망망대해를 가리켜요. 그 다음에 우주, 지부, 집주. 그 지붕이 있다고 했죠? 집을 가리켜, 이것은 뭐라고 했어요? 집 가리킨다 했죠? 집. 집을 가리켜요. 그래서 말미암은 우, 말미암을 유해서 다 우주.
우주.
그러면 우주는 넓고 뭐하다? 거칠다. 거, 넓을홍, 넓을홍, 거칠황.
넓은 넓은
왜 넓고 거치냐? 이걸 설명하겠습니다. 자, 물이 냇물아 흘러 흘러 어디로 갑니까? 빗물이 흘러서 냇물이 흘러서 어디로 가요?
하늘.
바다로 가죠. 다 모아지죠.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손으로 함께 모은다 했죠. 다시 모을 공.
물고.
물방울을 다 모아놓은 바다니까 어때요? 넓, 넓죠? 그래서 넓을홍, 넓을홍.
넓은
그 다음에 거칠황, 하늘 우주.
거칠화.
그래서 여기는 천지, 지구와 땅을 가리킨 거예요. 여기 우주는요, 태양계가 지금 이천억 개가 있다 그러죠. 어마어마합니다. 예. 그래서 거칠고 넓다 그런 뜻이 있고요. 다시 날일 달월.
달일
날일자는 해를 가리킨다 했죠. 이, 일요일 할 때 일요일, 일요일 할 때는 이렇게 써요. 일, 요, 일. 빛날 요자를 씁니다. 여기는 빛날 요자. 그 달월, 일요일, 월요일, 목요일, 토요일, 금요일 이것만 외워도 한자 엄청 많이 안 거예요.
달월.
그 다음 끝에 가겠습니다. 좀 쉬운 거 할게요. 여기 보세요. 사람인, 따라 사람인, 불화, 임금황, 그럴문.
사람이
보여요, 이거? 아, 이 가까운 사람들은 보일 건데.
안 보여요.
그 다음에 글자자, 문자, 그 다음에 골고, 큰데, 임금왕, 다서도, 몸신, 모방, 방향할 때 방자입니다.
근데 다서도 범신
그 다음에 설립, 아버지 부, 일사, 임금꾼, 가로왈, 몸기, 여자여, 기를육, 벼슬위, 물수, 구수록, 날생, 세금, 무거울중, 겨울동, 그 다음 내천, 힘력, 충성충, 그 다음에 바깥외, 아래야, 위상, 화목할화, 평화화, 높을존, 존경존, 낮을비, 비할비, 애절애, 귀할귀, 천할천, 그칠지, 배우라, 뛰어날 우, 우등생, 오를등,
설립 아버지 일사 가로알 몸기 여자여 기를육 날생 그칠지 배울라 뛰어날 우 우등생 오를등
청렴할염, 염기배염, <laughs> 여덟 파 들리, 가르칠훈, 교훈훈, 던질투, 투수투, 사길교, 버두, 그 다음에 동력동, 선역서, 고울읍, 스스로자, 조울호, 뜻의, 만물물, 뜻지, 가득할만.
들리 가르치는 교훈 역사 수로자 조울호 가득할만.
그 수학에서 미만하면은 아직미, 가득 차지 않았다 해서 가득할만. 그래서 수학에서 미만. 그 다음에 지보, 여덟, 여덟 팔, 집가, 일천천, 병사병, 남역병, 두이.